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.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. 고대 근동의 목자들은 양들에게 풀을 먹인 뒤 돌아올 때 양의 수를 세곤 했습니다. 한 마리라도 부족하면 목자들은 곧바로 찾아 나섰고 길 잃은 양을 찾기 위해 사막을 건너거나 들판에서 밤을 지내는 위험도 무릅썼습니다. 이 비유 말씀은 목자의 사랑을 강조하는 잃어버림과 되찾음의 이야기입니다. 목자는 양 한 마리가 없어진 것을 알게 되자 잃은 양을 찾아 나섭니다. 그리고 마침내 그 양을 찾아 어깨에 둘러맵니다. 그 양은 지쳤고 두려움에 떨고 있거나 어쩌면 다쳐서 혼자서는 목자를 따라 걷지 못하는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바로 목자가 몸소 양을 안전하게 데리고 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기쁨에 차서 친구들과 이웃들을 불러 함께 잔치를 벌입니다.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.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. 이야기에서 다루는 행위는 잃어버림, 되찾음, 잔치를 벌임의 세 가지 주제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. 잃어버림이라는 주제부터 살펴봅시다. 여기서 기쁜 소식은 주님께서 길을 잃은 사람을 찾아 나서신다는 것입니다. 우리에게 닥쳐오는 사막, 또는 우리가 그 안에서 살 수밖에 없는 사막, 혹은 우리가 피신처로 삼는 사막 등 다양한 형태의 사막에서 우리는 종종 길을 잃곤 합니다. 그 중에는 버림받음, 소외, 빈곤, 오해와 불일치와 같은 사막이 있습니다. 목자이신 그분께서는 거기에서도 우리를 찾아다니십니다. 비록 우리에게는 그분이 더 이상 보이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지라도 그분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다시 찾아내실 것입니다. 이어서 되찾음이라는 주제입니다. 목자가 사막에서 힘겹게 양을 찾아 헤매는 장면을 상상해 봅시다. 이 장면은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표현입니다.
우리는 그 목자가 느꼈을 기쁨과 그 양이 느꼈을 기쁨을 모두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만남은 그 어린 양에게는 이제 위험에서 벗어났다는 안도감을 줄 것입니다. 그러므로 되찾음은 참으로 하느님께서 행하시는 거룩한 자비를 보여줍니다. 끝으로 잔치를 벌이다입니다. 그 목자는 친지들을 불러 모아 잔치를 벌이고자 하는데 자신의 기쁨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입니다. 이는 이 비유 말씀에 이어지는 다른 두 가지 비유, 즉 되찾은 은전의 비유와 자비로운 아버지의 비유에서 일어나는 일과 같습니다. 예수님께서는 모든 이와 함께 기쁨에 참여하는 것이 중요함을 우리가 깨닫기를 바라십니다. 그리고 다른 사람을 심판하려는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 주십니다. 우리는 모두 되찾아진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.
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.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. 이 생활 말씀은 하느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개인적으로 자비를 베푸셨음에 감사드리기를 권합니다. 함께 기뻐하며 환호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일치의 이미지를 보여주는데, 이러한 일치 안에서는 의인들과 죄인들 사이의 대립보다는 서로가 서로의 기쁨에 동참하는 모습이 더 두드러집니다. 끼아라 루빅은 다음과 같이 적었습니다. 이는 하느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분의 사랑을 믿으라는 권유입니다. 우리는 계산적이고 따지기를 좋아하는 존재들이라 때때로 하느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시다가 지치실 것이며 그 사랑 또한 한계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하느님의 논리는 우리의 논리와 같지 않습니다. 하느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기다려 주십니다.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분께로 되돌아갈 때마다 그것이 수없이 여러 번 반복될지라도 그분께 무한한 기쁨을 안겨드리게 됩니다. 나와 함께 기뻐해 주십시오. 잃었던 내 양을 찾았습니다.
때때로 우리 자신이 그 목자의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우리 서로가 서로에게 수호자가 되어 우리에게서 멀어진 사람들, 우리와 나누던 우정에서 멀어지거나 우리 공동체로부터 멀어진 사람들을 사랑으로 찾아갈 수 있습니다. 또한 삶의 시련 때문에 우리 사회의 가장자리로 밀려나 소외된 사람들, 길을 잃은 사람들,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찾아갈 수 있습니다. 어떤 여선생님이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. 몇몇 학생들이 수업에 자꾸 빠지면서 드문드문 나오곤 했습니다. 저는 그 아이들이 돈을 벌기 위해 학교 근처에 있는 시장에서 일하곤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수업이 없는 시간에는 그 시장에 가보곤 했는데 어쩌면 바로 그곳에서 그 아이들을 만날 수도 있으리라는 희망 때문이었습니다. 마침내 어느 날 저는 그 아이들을 보았고 아이들은 제가 자신들을 찾아왔다는 사실에 몹시 놀랐습니다. 또한 자신들이 이 학교 공동체 전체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알게 되었고 감동했습니다. 그래서 아이들은 다시 규칙적으로 학교에 오기 시작했는데 이 일은 참으로 모두에게 축제와도 같았습니다.